우리 다 같이 기도함으로 수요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또 수요기도의 시간으로 함께 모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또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뜻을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음으로 그 기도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또 은혜의 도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바가 기도를 통하여 우리 안에 또 성취되어지고 무르익어가고 또한 열매 맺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시고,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주의 말씀과 기도로 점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아름답게 빚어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시간 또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따라 기도할 때에 우리의 심령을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별하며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누리는 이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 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우리는 어, 사무엘상을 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제 한나가 또 하나님의 또 섭리와 뜻하심 가운데서 또 아이를 낳지 못하고 그런 고난과 괴로움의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자리로 이끌림을 받았죠. 그래서 오랫동안 기도하는 동안에 한나는 어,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어지고 무엇보다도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마음과 또 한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에 일치된 마음과 또 하나님의 하실 일에 대한 어, 자리로 또 인도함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는 어, 십구 절 말씀해 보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또 아들을 허락하시는 장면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음. 한나가 기도하였기 때문에 아이를 얻게 되어졌다. 이런 개인적인 측면에서 이 성경 말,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이스라엘의 현 상태, 그리고 또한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구속의 역사에 어, 관련되어져서 이 엘가나의 가정 이야기를 우리는 어, 연관시켜야 된다라는 것을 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 낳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와 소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아이를 낳아주신다라는 어떤 어, 이러한 어떤 지극히 주관적이고 또한 어, 개인적이며 또 이러한 사실 이런 것들을 하나의 원리처럼 일반화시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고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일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 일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러분, 이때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여호와께서 생각하신지라 라는 것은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합당한 때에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사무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즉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죠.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해서 비통함과 그런 괴로움 가운데서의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사 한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새롭게 시작해 가시는 것이죠. 우리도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의 언약 안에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이전에 사로잡혔던 죄의 종노릇 하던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거듭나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믿음의 여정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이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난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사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사 우리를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 놀라운 일이, 새로운 시작이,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또 기억하시고 또한 그 언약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오시다가 그리고 합당한 때에 성령을 통해서 주의 복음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앞에 우리는 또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 지금 앞에서 열아홉 절을 통해서 이제 한나가 사무엘을 낳기 전 상황을 계속해서 이렇게 어 장황하게 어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사무엘의 출생, 그 결과, 결과에 대해서는 이십 절에 딱 한 절을 통해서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러니까 앞에서 그 아이를 낳기 전에 또 아이를 가질 수 없던 여인이 어떻게 해서 아이를 가지게 되어졌으며 또 어떤 과정 속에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장황하게 길게 설명을 하고 그 결과로 사무엘을 낳게 되어진 것은 딱 한 절을 통해서 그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성경이 강조하고 보여주려고 하는 것은 단지 결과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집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이렇게 앞서서 그런 부분들을 나타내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여정, 그 과정, 그 현장, 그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무한하신 섭리와 지혜를 통해서 우리의 처한 상황과 형편과 우리 속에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 그 과정이, 그 여정이, 그 시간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나 또 신앙생활 할 때에 단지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그 결과만을, 거기에만 우리의 강조점을 둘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결과, 그 열매, 그것에 도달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 현장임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해서 그런 슬픔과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깊이 엎드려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은 한나를 만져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한나 속에 사무엘을 아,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소원하여 잠시 동안 아니라 평생에 하나님께 바칠 것을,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그 사무엘을 통해서 그 사무엘의 평생을 통해서 다윗 왕을 세우는 그 일에 사무엘을 사용하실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처럼, 그렇게 그의 기도의 소원이, 그들의 바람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어져 가는 그러한 역사의 손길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과, 어떤 거기에 우리의 모든 시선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신실하시고 성실하시고 또한 온전한 자비와 긍휼로서 우리를 만져가시고 일으키시고 <clears throat> 인내하시며 세워가시는 그분의 손길에 의해서 매일매일 빚어지는 그 과정, 그 여정, 그것을 우리는 귀히 여겨야 합니다. 우리에게 결과를 허락하시는 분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서 허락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여정, 그 여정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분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고 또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그분의 뜻을 분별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으로 나아가는, 그 결과로 나아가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런 여정과 그 결과와 그 뜻의 성취에 대해서 우리는 동일하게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한나는 이제 아이가 태어난 후에 어 이제 엘가나는 매년제와 소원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매년 어 그 당시 성막이 있었던 실로에 올라갔었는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한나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그 올라가지 않는 이유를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한나는 그 젖떼는 시기까지 함께 있다가 그를 이제 떼어낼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소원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때에 올라갈 것이라고 남편에게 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율법에 따르면 그 아내가 소원한 내용은 그 남편이 그것을 거기에 대해서 어, 허락할 수, 허락하기도 할 수도 있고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는 어, 그런 권한이 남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나는 어, 그 남편에게 속해 있는 자로서 자기가 한 소원이 남편의 허락하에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랬던 것이죠. 근데 이십삼 절에 보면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러니까 한나가 소원한 대로 그것을 인정해주고 그것을 허락해줍니다. 그런데 엘가나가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그 아이를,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고자 했던 것은 한나의 소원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소원을 지킬 수 있도록 남편으로서 그것을 허락해 주는데 그 남편이 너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이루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원은 한나가 했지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엘가나도 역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에 마음을 쏟고 있었습니다. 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 내 아이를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느냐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것의 주권자 되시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한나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소원했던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그가 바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신앙인의 자세를 또 보게 되어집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드림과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어떤 그런 것들, 그것이 어, 어, 무대 중앙에 서는 것이 아니라 그런 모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이 모든 우리의 어, 선한 마음과 행위를 통해서 그분의 말씀이, 그분의 뜻이, 그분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자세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도 우리가 늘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또 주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우리는 늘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자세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자로 세워가는 그 일에 방향을 잡으며 분별하며 또한 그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아이가 젖을 뗄 정도가 되었을 때에 한나는 사무엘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제물들을 준비해서 여호와의 전을 찾았습니다. 이십사 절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가세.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후에 이십오 절에 아이를 데리고 그 당시 제사장이었던 엘리에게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엘리에게 그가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기도했던 여자임을 밝히고 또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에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들에게 있어서의 바른 관점이 되어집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으로서 청지기로서 모든 것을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그리고 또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사용해야 될 복된 의무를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 앞에서 신실한 청지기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맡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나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사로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그분이 허락하신 건강과 시간과 그 모든 것들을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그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는 사용하고자 세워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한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을 점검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 어느 부분을 하나님께 바치면 나머지는 내가 써도 되는 어떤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전 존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십니다. 우리의 일부분만을 사용하시고 우리의 일부분만을 받으신 분이 아니시라 우리의 전부를 받으시고 우리의 전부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 앞에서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고 날마다 그분의 뜻을 분별하고 그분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되어지고 드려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결국 사무엘은 온 평생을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그 일에 사무엘을 사용하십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 하나님이 예선해 놓으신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 그것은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일에 사무엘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우리의 시간, 이 세상에서의 시간과 모든 우리의 존재의 의미와 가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일에 우리 자신들을 사용하고 도구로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져야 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일에 우리가 준비되어지고 훈련되어지고 무장되어져서 그 일 앞에서 우리가 쓰임받는 그럴 때 주님 안에서 합당한 그릇으로 바른 존재의 가치와 담대함을 가지고 주님 주신 시간들을 거룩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섭리와 지혜 가운데서 우리들을 세우시고 부르시고 구별시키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일 앞에 우리가 충성된 마음으로 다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분께 속한 또 그분의 종으로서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고 돌려드리는, 그래서 그분을 드러내는 그 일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청지기로서의 자세로 다시 회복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만이 드러나는 영광의 도구로 세워지는 그런 거룩한 소원이 날마다 우리 십 년 가운데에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종으로 삼으셨는데 우리 안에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 일에 우리가 묵묵히 그리고 열심히 기쁨으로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린 자로서의 복됨과 영광스러움과 그 기쁨을 이 세상의 것과 또 우리 육신의 정욕에, 정욕으로 인해서 빼앗기지 않도록, 또 그 기쁨이 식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성도들의 지도자로서 또 하나님의 그 섭리와 주권 속에서 우리가 그런 고난과 고통의 현장 속에서 더욱더 주님의 뜻을 갈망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주님께 드리며 주님의 손에 쓰임 받기 위해서 또 그 일에 열렬하게 사모하는 자로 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자리를 통해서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일구어가고 계신 것이 무엇인가를 드러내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거룩한 열망으로 입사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입은 자들, 속량을 입은 자들, 우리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과 일을 위해 사는 그 즐거움과 그 복됨과 그 하늘의 즐거움으로 아버지 하나님 충만히 되어진 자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들이 언제까지 세상적인 기쁨과 육신의 만족과 아버지 하나님의 정욕적인 주님 그런 기쁨 가운데로 살아가고 있겠습니까? 주님 돌아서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보고 누리는 이 복된 기쁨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삶이 이게 하여 주옵시고 삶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존재하는 이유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 안에 그리스도만이 온전히 존귀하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열망이 식어지지 않도록, 이 마음이 차갑게 식어지지 않도록 늘 성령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손에 붙들림이 되어진 자로서 주님께 구별하여 거룩하게 드린 자로서의 그 걸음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백팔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사백팔십오 장입니다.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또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발걸음을 점검하고 또 주님 안에서 주님께 영광의 도구로 구별되어진 자로서의 삶을 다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주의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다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일치된 마음과 소원을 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길 가는 곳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위로부터 부어지는 힘과 능력과 격려와 위로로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쁨으로 소망 가운데 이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수요 기도를 마쳤습니다. 남은 한 주간도 여호와께 기도하며 여호와께서 생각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복된 삶을 힘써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